안녕하세요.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. 오늘은 찬송가 348장 마귀들과 싸울지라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. 조금 빠르게 라고 쓰여 있잖아요. 그리고 이게 부점이 많이 처음부터 끝까지 많기 때문에 좀 빠르고 좀 경쾌하게 치면 되겠습니다. 가사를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오른손 계이름부터 한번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못 갖춘 마디라서 처음에 3번으로 멜로디만 치신다면 이렇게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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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솔 이렇게 가면 돼요. 3번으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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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하고 그리고 미를 1번 미, 솔, 도, 레 1, 2, 3, 4, 5번 미, 레, 도. 그리고 다시 5번으로 바꿔서 담대 도, 시, 랄, 랄, 라, 시, 도, 시, 도, 라, 솔, 라, 솔, 미, 솔 이렇게 5번으로 시작하면 그 안에서 다 칠 수 있죠. 그리고 지금 부점이 앞에 음이 더 길고 두 개씩 세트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앞에 음이 더 길고 뒤에 음이 더 짧다. 그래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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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그리고 또 미, 솔, 또 도, 레 그리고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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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그리고 또 도가 더 길죠. 도, 시, 랄, 라, 라, 시, 도, 시, 도, 라, 솔, 라, 솔, 미, 솔 이렇게 되니까 자, 여러분들이 왼손은 그냥 위에 C 코드, F 코드, C 코드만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교회에서 만약에 쳐야 된다 그럴 때도 그냥 왼손은 C 코드를 하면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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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솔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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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이렇게 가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왼손 한 박자 쿵 칠 때 마귀 두 개 들어가고 솔, 솔, 그리고 솔, 솔, 그리고 솔, 파, 그리고 미, 솔 들어가고 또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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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요런 패턴으로 계속 가면 돼요. 왼손 하나 쿵 할 때 C 코드, 오른손 두 개 음씩 길고 짧게 길고 짧게 넣으면 돼요. 그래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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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솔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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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이렇게 하고 도, 시. 그 다음은 F 코드죠. 그럼 파라도를 누르면서 랄, 랄, 라, 시, 도, 시, 도, 라 이렇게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그리고 다시 C 코드로 가서 솔, 라, 솔, 미, 솔 이렇게 두 개, 두 개, 쿵 이렇게. 그러면 그 다음도 또 거의 똑같아요. 그래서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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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그리고 또 미, 솔 2번으로 하고 3번으로 도, 레, 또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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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이렇게 미, 미, 미 두 개씩 넣고 도 한 다음에 여기서는 왼손이 치고 쿵, 도 이렇게 해도 돼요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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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왼손 치고 왼, 오 그쵸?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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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왼, 오 그리고 D 마이너니까 레, 파, 라 하면서 오른손은 레, 레 같이 레, 레 그리고 도 하고 G 코드 시, 도 이렇게 가도 되고 D 마이너 두 번 하고 G 코드 이렇게 이렇게 솔, 레, 솔을 같이 도 하고 그 다음에 왼손 7 시 이렇게 잡아서 도 해도 돼요. 곧 다가오리라 이렇게 해도 돼요. 곧 다가 G, G7 도 하고 옆으로 도 파라 쿵 이렇게 해도 돼요. 자, 그럼 두 줄이 지금 두 음씩 딴, 딴 두 개씩 도, 시 F 코드로 가서 두 개, 두 개. 왼, O, D 마이너, G 코드하고 G7하고 도, 둘, 셋, 넷 이렇게 해도 되고 이제 4부로 만약에 쳐야 된다 하면 치고 싶다 하시면은 앞에 방법으로 쳐도 템포만 빠르고 가사를 잘 표현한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분위기를 잘 표현한다면 문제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나는 4부로 하고 싶다. 그러면 3번과 5번으로 이렇게 잡고 아니면 2번, 4번으로 좋겠어요. 그래서 도, 도 잡고 왼손이 마귀들 오른손과 왼손이 똑같이 가요. 리듬이 똑같이 가고 계이름만 서로 다른 거죠. 리듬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마귀들과 싸울 할 때 이제 도에서 솔만 바꿔서 치면 돼요. 미, 솔 이렇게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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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솔 그리고 6도로 도, 레 다시 벌려요. 그래서 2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돼요. 도, 레 또 6도로 솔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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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 이렇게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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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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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하고 담대 할 때는 솔도 하고 왼손은 미도 C 코드 자리 바꾸고 미도가 됩니다. 그래서 도시 도시 담대 했죠.
앞에가 길고 뒤에가 짧고 길고 짧고, 그리고 라, 파, 도, 파라 이렇게 1번 3번으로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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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도, 시, 도, 라 이렇게 해서 3도 3도로 계속 가죠. 3도 라, 시 길게 길게, 그쵸? 그리고 여기서 솔, 라, 솔, 여기서 솔, 라 또 2번으로 솔을 치면서 솔, 미 다시 펼치고 이렇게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담대하게 싸울지라 저기 솔, 라 2번 4번으로 이렇게 하고 또 똑같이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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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다시 2번으로 솔 하고 6도, 6도, 6도 쿵 하고 그 다음에는 도, 미솔 하면서 곧 파라 파레 하면서 다, 가, 그 다음에 6도, 6도 한 칸 내려온 6도 솔, 그리고 솔 밑에까지 옥타브로 같이 레, 시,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치면 됩니다. 그래서 둘, 둘, 셋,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3번으로 여, 솔, 파, 미, 솔, 도, 레, 미 앞에랑 지금 똑같죠. 미, 미, 솔, 도, 레, 미, 이, 도 이렇게 1, 2, 3, 4, 5, 5, 3 3번으로 라, 아, 시, 도, 시, 도, 라, 솔, 올, 미 이렇게 가면 돼요. 자, 그래서 여기서도 만약에 멜로디만 친다 그래도 돼요. 자, 멜로디 치면서 C 코드, 여기는 점 4분음표니까 치고 왼, 오 이렇게 같이 왼, 오 같이 치고 왼손 오른손, 그리고 미, 솔 두 개 넣고 도, 레 넣고 미 두 번, 미 칠 때 왼손이 두 번, 도 왼손만 치고, 그리고 또 F 코드 파라도 하면서 라, 왼, 오 같이 왼, 오 같이 따로 두 개, 두 개, 도, 시 넣고 도라, 그리고 솔, 올, 미, 둘 이렇게 하고 그 다음도 솔 같이 왼, 오, 그쵸. 그 다음 줄도 3번으로 같이 왼, 오, 미, 솔, 도, 레, 미 두 번 치고 도, 왼, 오 이렇게 되죠. 미 두 번 치고 왼, 같이 왼, 오. 그리고 D 마이너 레, 레 하고 아까처럼 뭐 C 위에 적혀져 찬송가에 적혀져 있는 것대로 C 코드, G 코드, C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레, 레 저는 G 코드, 솔, 레, 솔 치고 7, 솔, 레, 파 치고 도, F, C 이렇게 해줍니다. 곧 승리하리라. 이렇게 영광 영광 할렐루야 둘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 솔레 솔 솔레 파 C 코드 F C 코드 끝 이렇게 해도 되고 코드 그냥 다 치고 싶다 하면은 또 아까처럼 솔 도도하고 미솔 그냥 솔, 파, 미, 솔, 도, 레, 미 2번 4번으로 이렇게 같이 4부로 칠 때는 2번 4번으로 솔, 파 모았죠. 그리고 미 1번 2번 하고 이렇게 미, 솔, 미, 솔 하고 그 다음에 1번 5번으로 6도 도, 레 펼쳐서 미, 둘 다시 모아서 도 그리고 라 여기는 파라 파라 똑같죠. 그래서 라 하고 파도로 시도 시도 라 똑같이 파 파라 라 아 시도 시도 라 하고 돌려서 이렇게 도 시도 라 했죠. 그런데 손이 없어요. 그러면은 3번을 떼고 1번을 잡고서 이렇게 미솔 갖다 대고 이렇게 누르고 왼손이 그동안에 이렇게 눌러서 솔, 도미, 미, 쉼표, 솔, 파, 미 똑같습니다. 미 똑같이 가고 도솔 하고 그 다음 미솔, 솔, 도 이렇게 해서 곧 옆에 파라 승리하고 솔, 하, 시, 6도, 6도 올 때 옥타브 왼손 솔솔 하고 도솔. 그래서 영광 영광 할렐루 둘야 쉼표 영광 영광 할렐루야 쉼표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. 여기서 그냥 솔, 라 솔 이렇게 해도 돼요. 아니면 같이 솔, 미, 2도 왔다 갔다 같이 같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삽으로 쳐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. 리듬이 똑같이 간다는 거 생각하시고, 그리고 오른손 멜로디만 쳤을 때는 왼손 그냥 쿵쿵 신나게 이렇게, 아니면 오른손은 그 파트 두 개를 치면서 이렇게 쳐도 되고, 이렇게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, 이렇게 파트를 오른손은 두 파트 치고 왼손은 그냥 C 코드 이렇게 쿵 쿵 이런 식으로 해줘도 좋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. 열심히 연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늘 감사합니다.